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RankingPlanet입니다. 알리에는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다양한 제품들이 많은데요. 별거 아닌 것 같은 알리 가성비 제품 10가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1. 접이식 카트. 이 제품은 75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해 쇼핑이나 집안일에 필요한 다양한 물건들을 한 번에 운반할 수 있습니다. 8개의 바퀴가 장착된 이 카트는 부드럽게 움직이며 3륜 구조로 설계되어 계단을 오르내리기가 편리합니다. 또한 높이 조절이 가능한 손잡이가 있어 사용자의 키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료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컵 홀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립이 매우 간단하여 별도의 설명서 없이도 쉽게 조립할 수 있으며 접이식 구조로 보관 시 공간을 적게 차지합니다. 이 카트는 마트 장보기, 분리수거, 여행 시 짐 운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컵홀더 있는 제품이 신형 제품입니다. 2. UFO 반려동물 가죽끈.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반려견과의 행복한 산책을 도와줄 멋진 아이템입니다. 최대 3m까지 늘어나는 넉넉한 길이와 90kg 하중의 텐션을 견뎌내어 대형견이 갑자기 힘을 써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화려한 LED 라이트와 전방 라이트가 있어 야간 산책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Type-C 케이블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제품 무게가 약 220g으로 가벼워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듯 하네요. 3. 베이스어스 BOWIE EZ10 TWS 이어폰. 이 무선 이어폰은 편안함과 실용성을 중시한 인이어 디자인으로 귀에 단단히 밀착되어 격렬한 운동 중에도 떨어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음부터 고음까지 균형 잡힌 사운드를 제공하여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원음에 가깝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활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땀이나 가벼운 물튀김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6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하며 휴대용 충전 케이스를 활용하면 총 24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 장시간 외출 시에도 음악을 즐기기 좋습니다. 고가의 프리미엄 이어폰에 비해 음질이 다소 부족할 수 있지만 전용 애플리케이션에서 제공하는 이퀄라이저 기능을 활용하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음질을 조정할 수 있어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너무 고가 제품과 비교하기는 그렇고 저렴한 제품군에서는 괜찮은 듯 싶네요. 4. 앵커 휴대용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 네 번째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앵커 737 보조 배터리입니다. 24,000mAh 배터리 용량과 PD 140W를 지원하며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 훌륭합니다. 단일 최대 PD 140W 충전을 지원하고 동시에 USB-C 100W와 USB-A 18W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PD 140W 충전이 필요한 분들에게 좋을 듯 하네요. LCD 화면을 통해 배터리 잔량을 그래픽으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야외에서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고속 충전을 지원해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충전에 유용합니다. 믿고 쓰는 앵커죠. 5. 접이식 다이빙 마스크. 이제 휴가철 다가오는데요. 바다나 수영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노클링 마스크를 소개합니다. 이 마스크는 김서림 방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물속에서도 180도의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호흡을 위한 튜브는 탈부착이 가능하며 상단에는 액션캠도 장착할 수 있어 다양한 순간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얼굴 사이즈에 맞춰 쉽게 조절할 수 있으며 두 가지 사이즈 중 선택할 수 있어 어린이와 성인 모두 사용할 수 있을 듯 하네요.
6. 야외 정원 열쇠 상자. 이 제품은 독특한 야외 열쇠 숨김 장치입니다. 상당히 재밌는 제품인데요. 열쇠 어디 보관하시나요? 우유통에 열쇠를 숨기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최신 아이템인 가짜 돌로 열쇠를 간단히 숨길 수 있습니다. 단점은 진짜 돌들과 섞이면 찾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죠. 돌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개구리나 달팽이 모양의 숨김 홀더도 있으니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열쇠를 사용하는 집이라면 이 아이템이 괜찮을 듯 싶네요. 7. 태양열 다기능 휴대용 라디오. 단순한 아날로그 라디오처럼 보이지만 다양한 기능과 태양열 충전 방식을 갖춘 멋진 아이템입니다. 이 태양열 비상 라디오는 A형 건전지 3개와 USB 케이블을 통한 충전에 더해 태양열 충전까지 지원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만능 라디오입니다. 라디오 기능뿐만 아니라 LED flashlight, 스마트 기기의 배터리가 부족할 때 보조 배터리 역할까지 가능한 멀티 기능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진짜 비상시에는 SOS 알람 기능도 있어 야외 활동이 잦은 분들에게 편리할 듯 싶네요. 캠핑이나 낚시가 취미인 분들에게 좋을 듯 싶습니다. 8. 데이터 프로그 SF2000. 이 휴대용 게임기는 한국어를 지원하며 7가지 에뮬레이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6,000개 이상의 게임이 저장되어 있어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검색 기능으로 원하는 게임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손안에 쏙 들어오는 3인치 크기지만 TV에 연결해 큰 화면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러 2개를 구입하면 2인용 게임도 가능합니다. 저장 및 불러오기 기능을 통해 이전에 했던 게임을 이어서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Type-C 단자로 충전하며 한 번 완충하면 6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트로 게임 3대장 중 가장 저렴한 게임기입니다. R36S보다 저렴한 게임기 원하시는 분은 이 게임기 선택하시면 됩니다. 9. 네이처 하이크 대용량 접이식 보관함. 네이처 하이크 접이식 폴딩 박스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25리터, 30리터, 50리터, 60리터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10리터 수납 공간이 추가된 모델이고요. 상단에는 식기나 공구 같은 다양한 물건들을 추가로 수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측면 도어 잠금 장치 덕분에 한 손으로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 물건을 꺼내기 편리합니다. 외부에서도 사용할 목적이라면 네이처 하이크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가성비 제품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튼튼하며 측면 도어 방식도 편리합니다. 네이처 하이크 제품 저가 제품보다 조금 비싸지만 완성도는 좋은 듯 싶네요. 10. 베스더 야간 투시경 카메라. 베스더 PTZ 야간 투시경 카메라는 집을 비울 때 가족과 재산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두 개의 듀얼 렌즈로 동시에 두 위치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수평 270도, 수직 90도 회전이 가능해 다양한 각도에서 감시할 수 있습니다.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자동 추적 기능으로 사람의 움직임을 따라가며 모니터링합니다. 위험이 감지되면 즉시 휴대폰으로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풀 컬러 저선 모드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며 내장된 스피커와 마이크로 카메라 근처에 있는 사람과 대화할 수도 있습니다. 도둑이 침입하면 즉시 방송을 통해 쫓아낼 수도 있죠.
방수, 자외선 차단, 방진 기능이 있는 ABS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 옵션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다재다능한 카메라로 집과 주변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상품 구입하시기 전에 구매 후기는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설명과 댓글 더보기 누르면 나오는 해당 링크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